안녕하십니까. 오락친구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. 이쪽 지역은 그 알사스 현대적인 감각의 이 알사스의 와인에 대해 설명인데, 알사스는요, 이 알사스는 에이오씨를 알아봐야 됩니다. 이 에이오씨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. 간단합니다. 뭔 에이오씨가 있냐면 AOC, 에, 뱅, 뱅, 요걸 알자스, 달자스, 달자스로 이렇게 표현해요. 달자스가 칠십이 퍼센트입니다. 이것은 천구백육십이 년에 획득한 거죠. 최근이죠, 전부 다. 화이트 와인이고요. 화이트 와인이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에이오씨가 있는데요. 크게 에이오씨가 있는데, 예, 크레망, 크레망 달자스, 달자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이십사 퍼센트고요. 예. 이, 이것은 어, 크레망이라는 건 뭐예요? 불란서 말로 크레망은 약 발포성입니다. 약발포성. 그래서 이것은 스파클링 와인입니다. 이거 아까 화이트 와인이고요. 스파클링 와인의 에이오씨를 총칭하는 거죠. 화이트 스파클링입니다. 예. 그래서 이것은 로제도 좀 있는데 로제는 피노나로 백 퍼센트 만들고요. 그 다음에 에이오씨가 뭐가 있냐면 AOC, 에, 알사스, 알사스 그랑꾸루가 있습니다. 그랑꾸루. 이게 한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최근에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이 오십일 개의 알사스 그랑꾸루를 정했죠. 그래서 여기는 반드시 포도 품종을 적인데 리슬링, 게부르츠 트라미너, 피노 그리, 뮤스카 이게 역-, 어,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래 굉장히 그랑꾸루가 이 적어요. 이 리와 디, 리와 디 이런 표현을 쓰는 거죠. 그래서 이 알사스 지역의 생-, 세 가지의 AOC, 뱅달자스, 크레망 달자스, 알사스 그랑꾸리 세 가지의 이 에이오씨가 있고요. 알사스에서는 솔직히 당이 너무 없어요. 그래서 이것은 인위적으로 보당을 허용해요. 그리고 with sugar라 그러죠. 슈가를 허용하고 산은 첨가를 안 시킵니다. 예, 그 다음에 반드시 여기서는 천연 효모를 사용해요. 천연 효모를 사용하는데 이게 저 화이트 와인의 발효 온도를 보통 십오 도, 보통 와인을 발효할 때 이십 도에서 이십이 도로 하거든요. 십오 도씨에서, 어, 낮은 온도에서 발효를 하면 그건 뭐냐면은 이 화이트 포도의 생생한 과일 향하고 풍미로운 그, 어, 이 향을 이 와인에다 담기 위한 거죠. 그래서 이것을 오크통에 넣지 않고 반드시 스테인리스통이나 아주 오래된 오크통을 사용하는 거죠. 그리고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 차 발효인 malolactic 발효라고 있잖아요. malolactic 발효를 하지 않은 거죠. 예. 그래서 독일은 이 리슬링을 sweet 타입으로 하는데 이거는 드라이 타입으로 한다는 거예요. 자연을 살려놓은 이런 스타일의 이 알사스 지역의 와인입니다. 한번 맛보시죠. 예. 감사합니다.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.